예, 안녕하세요. 좋은 정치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. 매입 잡고 바로 이제 차량 판매가 돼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. 이 차량은 단순 외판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시고, 그리고 명의 변경은 한 번밖에 없는 1인 신주 차량이세요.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타이어도 스노우 타이어 꽂아져 있고, 그리고 09년식에 14만 탔고요. 그리고 명의도 한 번만 변경 있고, 변경도 제 명의로 그냥 잠깐 제가 옮겼다가 <clears throat> 고객님께서 연락이 오셔가지고 가격대에서 괜찮은 차를 추천을 하시길래 이 차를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 차는 제가 갖고 와서 지금 한 이틀 있다 바로 출고를 하는 건데, 썬팅부터 시작해서 제가 다 장착을 해놨고, 기본적인 등급도 프리미엄 블랙 등급이다 보니까 도어 캐치부터 시작해서 운전석 전동 시트, 오토 라이트, 스타트 버튼, 그 오토 <clears throat> 앞다리 열선, 그리고 오토 에어컨, ECM 하이패스 룸미러 다 장착이 되어 있으시고요. 그리고 천장도 보시면 비흡연 차량이다 보니까 깔끔하게 잘 운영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까 시트는 갈라짐은 좀 있긴 한데, 그래도 고객님께 말씀드리고 이렇게 출고를 하게 됐네요. 고객님은 경기도 화성시에 계시는 고객님이시고요. 그리고 이 차량은 일단 제가 갖고 와서 내비에 좀 문제가 있었어요. 근데 지금 다 제가 순정 내비 다 수리를 해서 이상 없이 잘 되고 있고요. 그 오토 에어컨도 지금 이상 없이 잘 되고 있고요. 이렇게 해서 고객님한테 일단 출고하기 위해서 하기 전에 웬만한 정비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 다 해드렸고, 고객님들이 좋아하시고 이렇게 탁송권으로 거래를 진행해 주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해서 영상 짧게 마치고요. 앞으로도 더욱더 노력하는 딜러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